훈, 하! 훈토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카드 소드&실드 강화확장팩 쌍벽의파이터 까보겠습니다. 전설의 새 3마리가 보이죠? 전설의 pokemon 들이 나옵니다. 총 70종 이상 들어있습니다. 바로 까보겠습니다. 총 30팩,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활화르바, 장고, 대던숭이, 다이맥스 나무, 언덕, 인텔리레온 홀로카드, 세비퍼, 디그다, 헤라크로스, 나르림, 독파리, 디그다, 712, 샤프니아, 도정, 가라르 데스판 홀로카드, 단굴, 나름파프, 수리둥버, 화강돌, 바랜드, 또르박지, 하데리어, 세비퍼, 가라르 창파나이트, 가라르 파이어 V, 전설의 불새입니다. 가라르 버전 까만색 파이어. 장고, 왕눈에, 불카모스, 손지부리, 메아리 호른, 딜리버드, 초라기, 단굴, 드레디어, 일격 우라오스 홀로카드입니다. 홀로카드 버전 일격 우라오스. 뿔충이, 휠구, 가라르 데스마스, 철구, 누겔레온, 휠구, 가라르 데스마스, 워글, 곤율거니, 쉐이미, 홀로카드, 귀요미, 치고마, 샤프니아, 하데리어, 만박쥐, 닥트리오, 불카모스, 치고마, 뿔충이, 가라르 가슴보대, 번치코 V 떴습니다. 자, 무릎치기 하는 번치코죠. 마디네, 또르박쥐, 초라기, 펜드라, 샤크니아, 요테리, 울먹이, 몸지부림, 딱충이, 연격 우라오스 홀로카드입니다. 딜리버드, 워글, 가라르 파오리, 나루림, 세이버리, 헤라크로스, 가라르 파오리, 마디네, 기가이어스, 독침붕, 나름 퍼프, 곤율랭, 수리둥보, 뒤에 반짝이가 보입니다. 대박카드 같습니다. 만박쥐 뒤에 3, 2, 1, 파치래곤 V 맥스, 파치래곤 V 맥스, 요테리, 활화루바, 712, 마중초롱, 독파리, 수리둥보, 왕눈의 랜턴, 화강돌, 가라르 프리저 보입니다. 전설의 얼음새죠. 보라색으로 나옵니다. 가라르 버전입니다. 자, 전설의 새 썬더만 나오면 되겠네요. 전기새 아직 안 나왔습니다. 곤율랭, 손지버린 바랜드, 나름 퍼프, 곤율랭, 암트로, 카렌의 신념, 볼트로스 홀로카드 전설, 몸지버림, 내던숭이, 랜턴, 가라르 창파나이트, 드레디어. 뒤에 나왔네요. 하데리어, 뿔충이, 휠구, 샤크니아 뒤에 VMAX 같습니다. 3, 2, 1, 번치코 VMAX. 강력한 무릎치기를 하는 번치코입니다. 불닭, 장고, 내던숭이, 활화르바, 다이맥스 나무 언덕, 브리뭄 홀로카드, 헤라크로스, 세비퍼, 수리둥보, 곤율건이, 누겔레온, 712, 디그다, 뒤에 슈퍼레어 같습니다. 반짝이가 슈퍼레어 같은 느낌이네요. 샤프니아, 만박지 뒤에 3, 2, 1, 파치레곤 V 슈퍼레어입니다. 전설이 떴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파치레곤입니다. 풀 일러스트 파치레곤 V 슈퍼레어입니다. 슈퍼레어는 top loader 집어넣어야 됩니다. 나른파프, 장고, 디그다, 샤크니아, 도정, 또르박지, 하데리어, 세비퍼, 펜드라, 인텔리레온 홀로카드, 불카모스, 당굴, 왕눈에, 메아리 호런, 닥트리오, 초라기, 딜리버드, 당굴, 딱충이, 가라르 데스판 홀로카드, 라스트 팩, 가라르 데스마스 뿔충이, 휠구, 가라르 창파나이트, 나루림. 다음 영상은 쌍벽의파이터 두 박스 까보겠습니다. 끝!